안녕하세요. 사랑과 전쟁의 강한 남편 탤런트 김경홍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양도성 순성길 제삼 코스인 남산 구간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광희문인데요. 이 남산 구간은 이 광희문을 시작으로 해서 숭례문까지 이르는 총 오 점 사 킬로미터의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이 광희문은 과거에 시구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 시구문이라는 게 도성 안에 있는 시체들을 도성 밖으로 내보낼 때 이용했던 문이라고 해서 시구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또한 이 광희문은 병자호란 때 인조께서 이 광희문을 통해서 피난길에 오르셨다고도 합니다. 역사의 그 현장, 한양도성길 제삼 코스인 남산 구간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장충체육관 앞입니다. 광희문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성벽이 유실돼 가지고 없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성벽을 타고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성벽 바깥쪽과 성벽 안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저는 성벽 바깥쪽으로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것이 성곽 외부 쪽이 되겠습니다. 이 돌에 한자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각자 성석이라는 것입니다. 이 각자 성석은 쉽게 말하자면은 그 건축 실명제 같은 거죠. 누가 언제 어느 지역 사람들이 이 성을 축성을 했다, 이렇게 그거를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돌에다가 한자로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이 성벽이 유실이 되거나 보수할 때 이걸 보고 이 성을 축성했던 지역 사람들이 와서 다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던 것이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원석 그대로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태조 이성계 때 돌들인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이게 육백 년이 지난 돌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피와 땀이, 그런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문이 이 앞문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쉽게, 아, 오갈 수 있도록 조그맣게, 예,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예, 육백 년 동안 우리나라를 지켜온 그 돌들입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돌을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나죠. 예, 우측에는 태조 때 것으로 보이고, 에, 좌측에 있는 것은 숙종이나 순조 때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좌우측이 아주 확연하게, 에, 돌들이 차이가 납니다. 에, 지금 정면에 보이는 게 남산타워입니다. 에, 저는 어, 한양도성 순성길 제삼 코스인 남산 구간을 걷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남산 정상에 거의 다 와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아래쪽에 있는 게 국립극장과, 에, 신라호텔, 그리고 이렇게 반야호텔, 그리고 쭉 보면은 한강이 보이고 저 멀리, 에, 잠실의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네, 저는 지금 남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한양도성 순성길 제삼 코스인 남산 구간 정상에서 찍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남산 봉수대 앞에 와 있습니다. 에, 그때 당시에 특별한 통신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에, 말을 이용한 파발이나 불을 이용한 이 봉수대를 이용해서 에, 통신수단으로 활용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봉의 수가 다섯 개인데 이 다섯 개를 만든 이유는 그 사태 심각성에 따라서 봉의 수를 많이 태워서 그 위급함을 알렸다고 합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우리나라 국보 제일 호 숭례문에 도착했습니다. 다음에는 한양도성 순성길 제사 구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